불교대학 졸업생 여러분, 그리고 불교대 총동문회 여러분, 그간 연초부터 계속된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실행으로 불교대학 졸업식 및 입학식 등 모든 행사가 취소되어 마음이 참 많이 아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졸업을 축하할 수 있게 되어 아쉽긴 하지만 이 또한 부처님의 가피일 것입니다. 우리 조계사는 창건 이래 불교의 중추적 역할을 해왔으며 또 앞으로 조계종 총본산 성역화와 더불어 불자들의 중심 도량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이 원력을 세워가는 길에 불교대학이 선도적 역할을 할 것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처음 불교대학을 입학할 때 불법을 더 깊게 공부해 보고자 했던 발심이야말로 여러분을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한 가장 큰 원동력이며 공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그래서 불법을 좀 더 깊이 알고자 했던 발심이 졸업 이후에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계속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배운 불법과 신심이 삶 속에서 살아나게 하고 몸에 배도록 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불자의 자세일 것입니다. 이러한 공부와 실천은 불교대학을 졸업하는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깊이 간직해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여러분은 졸업과 동시에 조계사 불교대학 총동문회의 일원이 됩니다. 이제 총동문회의 활동은 동문회를 넘어 조계사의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는 신행단체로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불교대학을 졸업하고 동문회 활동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다양한 신행단체의 일원으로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 동문이 되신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동문회의 활동과 성장으로 조계사 내외에서 신행과 봉사로 더욱 빛이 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계사 불교대학 동문으로 만났다는 것은 부처님의 가피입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건 조계사 불교대학 총동문회이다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육십이 학번 졸업생 여러분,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자랑스러운 조계사 불교대학 총동문회 일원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늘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을 부처님께 기원드리겠습니다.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초록의 슬픈 노래로 내 작은 가슴 속에 이렇게 남아 반짝이던 너의 예쁜 눈망울에 수많은 별이 되어 영원토록 빛나고 싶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안녕하십니까. 설림원장 남재현입니다. 연초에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우리 육이학번 동문 여러분들 졸업식도 제대로 못했는데 어쨌든 화면으로나마 축하드리고 또 동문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부는 평생 해야 되지만 특히 부처님 공부는 삶 속에서 언제나 함께 하는 것이 좋지요. 비록 우리가 졸업은 했지만 또 동문회 활동이라든가 앞으로 해야 될 신행은 또 많이 남아있으니까 공부의 끈 또 정진의 끈을 놓지 마시고 모두 함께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동문회 모임이나 또 동문회 법회 때 자주 뵐 수 있었으면 더욱 좋겠지요. 무탈하시고 다시 뵙는 그날까지 다들 정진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교육국장 소임을 맡고 있는 일학이라고 합니다. 먼저 육십이 학번 불교대학 졸업생 여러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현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굉장히 위기 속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아, 이럴 때일수록 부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마음속 깊이 새기면서 어, 수행정진으로 이겨내 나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생활 곳곳에 이 코로나 영향을 받고 있는데, 에, 건강 유념하시고요. 마음, 어, 부처님 말씀에 따라 잘 잡으시고 앞으로 또 졸업 이후에 동문회 활동, 예, 어, 활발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육본부장 호연 김경숙입니다. 졸업으로 새롭게 동문이 되신 육이학번 후배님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새 동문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육이학번 동문님들의 합류로 어려운 시기에 함께해서 더욱 즐겁고 유익한 총동문회 활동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저 또한 선배로서 후배로서 본부장으로서 열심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총동문회장 성혜입니다. 조계사 불교대학 졸업과 동문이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적은 바뀔 수 있어도 학적은 바뀔 수 없다고 합니다. 앞으로 조계사에서 그 총동문회에서 많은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총동문회 총무부장 고연월입니다. 육이학번 후배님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새동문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활동하게 되어서 대단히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무부장 묘법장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대한불교 조계종의 총본산인 조계사 불교대학 총동문회의 동문이 되셨습니다. 여러분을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육이학번 후배님들의 불교대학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조계사 불교대학 총동문회 동문님이 되신 것 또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동문회의 많은 선배님들이 반갑게 환영하고 맞이합니다. 새 동문님들의 화이팅 넘치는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봉사부장 한희지 권정순입니다. 육십이 학번 새동문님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좋은 인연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불교대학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이번 동문회 오심을 환영합니다. 신행부장 오류학번 해공 최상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육십이 학번 후배님들 동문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환영합니다. 저는 포교부장 법연인데요. 어, 함께할 인연에 감사드리고요. 참불과 참불과 사랑이 신심의 지름길 아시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기획부장 큰전 하영수입니다. 육이학번 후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같이 동문회 활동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화부장 대명입니다. 육십이 학번 새 동문님들 반갑습니다. 앞으로 동문회에서 멋진 활동 기대하면서 문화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보부장 도성미 반야지입니다. 육십이 학번 동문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불교대학 총동문회 오셔서 함께 활동 즐겁게 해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조계사 불교대학원 학생회장 관음수 최명수입니다. 졸업을 축하드리며 총동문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많은 봉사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조계사 불교대학 이십팔 대 학생회장 상현 김주홍입니다. 육이학번 선배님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졸업 후 불교대학 동문으로서의 왕성한 신행활동 기대드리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